짠! 밤에도 예쁜 우리 집. 해도 못 잡는 놈한테 쳤어. 맛있겠다. 이야, 가는 길이 아름답구나, 간우야. 여기가 바로 논도 있고 밭도 있고 산도 있는 바로 그곳이구나.
아는 기만 없죠.
<laughs> 무지개 기둥이 반겨주는 곳.
어떻게 해야 돼?
오. 오늘은 D1 이 자리를 쓸 거예요. 텐트는 요렇게 칠게요.
어디 뭐 하냐?
건? 가보자.
옷이 무거워.
아니야, 이거 힘으로 드는 것이 아니다. <laughs> 아! 무겁다, 무거워. 난 터프한 아누기. 출발!
캠플 336 캠핑장에서 안내 말씀.
이래, 이래. 이래, 이래.
흡연구역 외 전 구역에서.
어머야. 아이, 좀 위험하게. 이 쇠 고리에다 하는 거지? 다시 프로캠퍼의 면모를 보여줄 때가 왔군. 됐어. 아, 나, 에라이. 아, 나 열심히 운동하고 밥 먹으라는 거냐? 근데 이건 금방 들어가.
그럼 난 이걸로 한다.
네가 빠른지 내가 빠른지.
날이 더우니까 냉장고부터 꺼내야 돼. 오늘은 냉장고가 여기 있지롱. 으아하! 자! 유인선 가져오자. 와. 근데 에어텐트가 좀 최고야.
왜?
그냥 순식간에 쳐지기도 하고. 아야, 못 보던 가방이 있다?
<laughs>
아야, 이게 뭐냐? 아야, 아야, 아야.
왜냐면 지금 우리 네이처하이크를 쓰고 있으니까 매트도 네이처하이크를 써보는 거야.
있잖아. 우리는 멀쩡한 프리미어 퀸이 있는데 말이야. 닭이 있다는 것은 어떤 밥을 먹겠다는 의미인가요, 카네씨?
됐어.
오늘은 여기 내부에는 카페트를 안 깔 거예요. 근데 조금 더럽네? 그러면 오빠 그 하얀색 블랭켓 가져왔다 했잖아. 그거 주라. 그냥 깔게. 잘 가져왔다. 그냥 이거라도 깔자. 와, 덥다 진짜. 몰라 몰라 대충 깔. 아, 도대체 뭘 산 거야 또. 아니, 멀쩡한 침대 놔두고 뭐 맨날 이러고 사. 사랑하는 내 남편이 샀으니까 봐줘야죠. 에휴. 에휴. 실프리주 있으니까 봐준다. 시끄러운 줄.
간우야, 난 언제까지 이걸 해야 해?
텐트 다 쳤으면 됐지 뭐 또 하고 있냐?
아, 네가 이상한 거 샀잖아. 아야, 이거는 뭐 샌드 쿠키냐?
야, 할 거 많으니까 후딱후딱 해라.
아야, 아, 한참 더 넣어야 돼. 자, 생크림 쿠키를 만들어보자. 생크림 쿠키. 됐어. 커튼을 달아볼게요. 나 요즘 커튼 다는데 재미 들렸잖아? 요래요래? 슉. 이렇게 딱 하면 되겠다.
어디?
숑.
치요.
오! 걸리네, 딱? 딱 좋아.
아니야. 거기서 뭐하냐? 치요.
시우. 오늘은 연두연두 세팅. 내 옷도 연두. 연두하세요.
정신
들어가, 들어가. 와, 애들 노는 소리 들으니까 나도 놀고 싶다.
할게. 빨리 하자.
시원해 보인다, 소리. 나 좀 도와줄래?
어?
조금만 더 옆으로 갈래?
어디?
요쪽. 아, 자석이 떨어졌다.
아, 진짜? 가죠.
이 커튼 주름 간우가 잡아야 더 재밌는데. 어떠냐? 와우!
오슈.
가게 같다, 가게. 어닝 같다, 어닝. 예쁜데? 우린 남들이 안 하는 걸 하지?
쉬어. 잘 맞을까?
아, 나 키가 안 닿아. <laughs> 네가 해.
네.
아, 내가 키만 잘 되면 잘할 수 있어, 분명히.
아야, 키가 닿냐?
안 봐. 아.
내가. 됐어?
응.
요. 좋아요.
간판 공개하겠습니다. 시야. 시요. 일단 외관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짠. <laughs> 간단하게 꾸미기 좋은 12Y. 1박이라 엄청 우리답지 않게 미니멀이에요. 그래도 이건 또 가져왔어요. 한 번 더 써먹기. 그 다음에 이거는 패브릭 포스터인데 이렇게 뭔가 맑은 하늘의 느낌을 표현하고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울타리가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 울타리를 한번 표현해봤어요. 이렇게. 제가 이 초록 잔디러그 사놓고 안 써서 섭섭했는데 드디어 오늘 또 쓰게 되었어요. 여기서 밥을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침실은 이렇게. 이게 간우씨가 또 제 몰래 그 에어매트를 샀는데 이따가 자보고 나서 후기를 한번. 뭐가 숨겨져 있지? 못 본 걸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반대쪽은 보여드릴 수 없어요. 왜냐면 살짝 보여드리자면 요렇거든요. 난장판이라서 안 보이니까 이쪽은. 자, 슈.
아야, 니 어디 가냐?
물놀이
너 어디 간다고?
물놀이.
물놀이를 어디로 가? 슈. 아이, 좋다. 아야, 수영 재밌냐?
에이요. 저랑.
왜?
아, 코에 물이 다 들어왔네 갑자기.
그럼 니 수영 못한게.
잘해.
해봐.
아, 오랜만에 하니까 이상하다.
해봐.
아야, 어디 가냐?
다 했어.
수영 다 했어?
어.
가자.
아, 가자.
<laughs> 아야, 뭐하냐?
다리 찢어져! 야, 비웃지 마라. 이게 바로 유튜버다. 아, 창피하냐? 이거 봐라, 유. 아, 밥 먹자!
먹자.
자, 오늘 먹을 음식은 닭백숙, 김치, 재료, 슈. 자,
오늘은 물놀이 했다고 아주 닭을 가져왔구나.
하나.
왜요?
네가 먹고 싶다 했음.
<laughs>
나는 네 마누라니까 네가 먹고 싶으면 다 해준다.
엄매 고마워요.
너무 자상한 여자랑 결혼했지?
<laughs>
닭 씻으러 가자. 어디라?
아야, 니 어디 가냐?
닭 씻으러?
어디로?
무슨데?
어디 있는데?
뭘?
시오.
<laughs> 알면서 왜 물어?
<laughs>
슝. 내가 이거 재료를 미리 손질을 좀 해왔어. 그래서 많이 할 게 없어. 일단은 대파는 다 해와서 그냥 넣으면 되고. 시오. 슈, 슈, 소금. 시오. 자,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이게 뭐야?
이걸 기다리는 동안 우린 비빔면을 먹을 거예요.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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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겠다. 미쳤다. 빨리 먹자. 먹자. 시오.
네, 천천히 먹어라. 흰옷이라 다 튄다.
야, 지금 흰옷이 소중하냐? 지금 흰옷이 중요해?
<laughs>
아야, 니 멋이 중요한지 모르는구나. 비빔면을 앞에 두고 어떻게 그럴 수가? 물놀이 후에 먹는 비빔면 진짜 미쳤다. 그지?
미쳤다.
맥주! 오늘 달달한 맥주를 먹을 거예요.
와, 난 지금 너무 행복한 사람이야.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요? 아, 너무 맛있어요. 아니, 백숙은 다 됐을까? 슈. 아니, 이게 닭가슴살이 잘 찢어지면 익은 거라니.
안 오기 때문에 안 돼. 속이 맨날 찢어지죠.
에?
가슴이 찢어져.
왜요?
말을 안 들은 게.
내가?
아.
너가 안 듣잖아? 오, 진한데? 우와. 시오.
우와.
난 닭가슴살 파예요. 여러분들은? 오, 잘 익었네. 이거 봐라, 이거 다 익었잖아. 요. 시오.
먹자.
먹어.
먹자. 야, 맛있냐?
물론.
너무 맛있지? <laughs> 아이고.
아우.
김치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아, 나 국물이 미쳤네.
진짜?
어. 나름 괜찮은데?
우와, 너무 맛있겠다. 우와. 아니, 이렇게 맨날 맛있는 것만?
어. 안 웃긴게.
정말. 내가 네 남편이다.
응?
<laughs>
아, 그게 말이 맞냐? 나는 닭가슴살 남겨놨다. 시유. 김치 올려. 시유. 너무 맛있다. 아, 몸보신이 확 되는구나.
그럼.
없어요. 아, 조금 있구나. <laughs> 하여튼 없어요. 밥알 남기지 마. <laughs> 밤에도 예쁜 우리 집. 뭔가 여기 흔하지 않게 짧은 바란스 커튼을 달아봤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갈라진 느낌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 새로운 시도를 해봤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 이번엔 약간 제 아이디어가 많아요. <laughs> 아이디어 소유권 확인. 이 패브릭 포스터 하자고 한 것도 그렇고 이 코튼볼도 내가 하자 한 거고 아까 낮에 보여드렸던 저기 희미하게 보이는 울타리도.
니는 뭐 했냐?
나? 나는 벌레 잡아.
벌레 잡아. 많이 잡아. 불꽃놀이 가누기. 오, 나 잘한다. 오! 오!
애들 불꽃놀이 하냐?
그래. 오, 불꽃놀이. 우와!
<laughs>
벌레가 나에게 주는 행복이구나. 슉. 불멍 귀찮으니까 하지 말고. 네, 네.
너무 잘 보고 있거든요.
아세요? 저 아세요?
아늑캠핑 잘 보고 있어요.
아야.
너무 좋다. 너무 고마워, 진짜.
그럼.
너무 감사하고. 시오. 아, 불장난하면 오줌 싼다.
됐어.
치야. 우와. 시오. 어머, 벌레 잡았어, 벌레. 가누기. 니가 벌레다. 그래서 우와. 아, 여기 완전 좋다.
그러게, 진짜 좋네. 편의점인데 완전히?
그러니까.
우와.
우와, 이거 사장님 줬다? 우와. <laughs>
사장님이 널 왜 주니? 아니, <laughs> 나를 왜 줘?
사장님이 날 좋아해.
내가 널 좋아하잖아? <laughs> 그냥 가서 고소담이나 하자.
<laughs>
아, 근데 여기 진짜 좋다, 이거. 우와.
그러니까 너무 좋다니까.
너무 예뻐.
나 이거 또 오고 싶어. 8월달에 또 오자 진짜. 응? 또 오자, 또 오자, 또 오자. 아, 저 패도 못 잡는 놈한테. 아, 패를 이렇게 해봐야지.
하나씩 보면 된다.
이렇게. 아유, 저 패도 못 잡는 놈한테.
아이고.
어휴. 야, 패 잡는데 한 세월 걸리네.
정리가 필요해.
아, 아.
5점, 6점, 7, 예! 8점.
찌. 해도 못 잡는 놈한테 쳤어. 찌레, 찌레. 아, 눈이 딱 빠져가지고. 시유. 와, 맛있겠다. 완전 바삭, 완전 바삭. 오징어 먹방. 맛이 있어. 비치는 거 먹으라고 해봐. 예쁘다. 너무 예쁘지? 저희는 잡니다. 이리 와. 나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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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침이 밝았군.
오늘은 카레를 먹을 거예요. 근데 카레 우동. 우동면 카레. 기름. 일단 양파를 썰어야지. 지금 비주얼은 이럴지라도 얘는 맛있는 카레가 될 거야. 부드러운 맛을 위해 생크림을 추가할게. 우와, 맛있겠다.
먹자. 짠.
오늘은 단무지도 김치도 다 가져왔지?
그럼
청양고추도.
이런 날은 처음이야.
이거 먹고 수영 또 할까?
수영? 괜찮겠어?
어.
해보자.
이건 약간 잠이 깨는 맛이 아니고 잠이 드는 맛이야. 부드러워서. 맛있는 한 끼였다.
그럼.
없어요. 나 이제 진짜로 잘 된다 있어. 으아.
과연?
쇼.
니 어디 가냐?
귀여워.
<laughs> 니 아주 거짓골이구나.
그럼.
어, 가보자.
그래.
어.
저희는 신나게 더 놀다가 갈 거예요.
너무 재밌었지, 아니야?
그럼.
조금만 더 가다 가자. 어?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이야.